공정거래위원회가 하림그룹이 오너 2세의 승계자금 마련을 위해 자회사들의 일감 몰아주기를 했다며 계열사들은 동일인과 그룹본부 개입하에 과다한 경제상 이익을 제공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안녕하세요. PublicNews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하림그룹이 오너 2세의 승계자금 마련을 위해 자회사들의 일감 몰아주기를 했다며 하림의 시정명령과 과징금 48억 8,800만 원을 부과했습니다. 이에 대해 하림은 과도한 제재라며 유감을 드러냈습니다. 공정위 조사 결과 하림그룹 동일인 김홍국 회장은 2012년 1월 아들 김준영에게 하림그룹 지배구조의 정점에 위치한 한국썸벧판매 지분 100%를 증여했습니다. 한국썸벧판매는 2013년 3월 올품으로 사명을 변경했는데요. 계열사들은 동일인과 그룹본부 개입하에 과다한 경제상 이익을 제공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공정위에 따르면 하림은 국내 최대 양돈용 동물약품 수요자인 팜스코 등 그룹 내 5개 계열화 사업자의 약품 구매 방식을 종전 계열 농장 각자 구매에서 올품을 통한 통합 구매 형태로 변경한 뒤 높은 가격으로 판매했습니다. 계열 사료회사인 선진, 제일사료, 팜스코 등도 올품을 통해 기능성 사료 첨가제를 통합 구매하는 방식으로 변경하고 2012년 2월부터 2017년 2월까지 올품에게 구매 대금의 약 3%를 중간 마진으로 수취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2018년 7월 하림지주로 사명을 변경한 당시의 제일홀딩스는 2013년 1월 보유하고 있던 올품 주식 100%를 한국썸벧판매에 낮은 가격으로 매각했습니다. 이러한 행위로 올품이 지원받은 금액은 약 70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집니다. 그러나 하림그룹은 계열사들이 오너 2세 승계자금 마련을 위해 올품을 지원한 바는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하림그룹은 입장문을 내고 공정위의 조사와 심의 과정에서 올품에 대한 부당 지원이 없었다는 점을 충분히 소명했음에도 과도한 제재가 이뤄져 매우 아쉽다며 특히 승계자금 마련을 위한 부당지원 및 사익 편취라는 제재 사유들에 대해 조사 및 심의 과정에서 충분히 소명했음에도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계열사들은 동일인 2세가 지배하는 올품을 지원한 바가 없고 통합구매 등을 통해 오히려 경영 효율을 높이고 더 많은 이익을 얻었다며 거래 가격은 당사자들 간의 협상을 거쳐 결정된 정상적인 가격이었고 올품이 보유하고 있던 NS쇼핑의 주식가치 평가 등 상증협법에 따른 적법평가였다는 점을 객관적 자료와 사실관계 입증을 통해 명확히 소명한 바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하림은 공정위의 의결서를 송달받으면 이를 검토해 해당 처분에 대한 향후 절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PublicNews 엄기자였습니다.